이 여자는 마트에서 800만 원이 넘는 돈을 썼습니다. 그런데 계산할 때 마트가 오히려 이 여자한테 3만 원을 돌려줬죠. 여자는 아무렇지도 않게 카트를 밀면서 모든 선반에서 물건을 집어담았습니다. 가격표는 쳐다보지도 않았죠. 계산서가 나왔을 때 금액은 엄청났습니다. 800만 원이 넘었죠. 그런데 이 여자는 당황하기는커녕 두툼한 쿠폰 뭉치를 꺼냈습니다. 쿠폰을 하나하나 스캔할 때마다 금액이 미친 듯이 내려갔습니다. 결국 마트가 오히려 여자한테 돈을 돌려줘야 하는 상황이 됐죠. 여자는 웃으면서 거대한 영수증을 들고 유유히 나갔습니다. 다른 손님들은 그 모습을 보고 완전히 멘탈이 나가버렸죠. 그런데 이 여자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전직 경보 종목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였죠. 은퇴하고 나니 안정적인 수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나름대로 살아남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쿠폰 사냥이었죠. 매일 저렴한 신문을 사서 몇 시간씩 쿠폰을 오려냈습니다. 심지어 쓰레기통을 뒤져서 쿠폰을 찾기도 했죠. 치약 쿠폰을 발견하면 집 전체를 치약으로 가득 채워버렸습니다. 어느 날 시리얼 상자를 열어서 먹어봤는데 유통기한이 지나 있었죠. 즉시 회사에 항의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 회사에서 사과와 함께 무료 바우처를 보내왔습니다. 여자는 바로 마트로 달려가서 좋아하는 과자들을 집어들었죠. 계산대 직원이 웃으면서 회사가 평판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여자는 완전히 다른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매일 대기업들한테 작은 불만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바우처랑 무료 선물, 쿠폰이 계속 들어왔죠. 얼마 안 가서 수백 장의 쿠폰이 쌓였습니다. 친구가 이걸 보고 절반 가격에 팔면 대박이 나겠다고 말했죠. 그런데 문제는 쿠폰이 부족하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멕시코에 있는 한 인쇄소가 매일 수천 장의 쿠폰을 찍어낸다는 걸 알아냈죠. 바로 그때부터 진짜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여자와 친구는 멕시코로 차를 몰고 갔습니다. 그리고 쿠폰 인쇄소에서 일하는 젊은 부부와 거래를 했죠.